안녕하세요. 아몬드성형외과 강승현 원장입니다. 혹시 두툼하고 무거운 눈꺼풀 때문에 쌍꺼풀 수술을 망설이고 계실까요? 오늘은 눈이 지방이 많은 분들을 위해서 어떤 수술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지방에는 다양한 원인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선천적인 원인이랑 후천적인 원인, 그리고 노화 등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눈 위에 지방이 많으면 여러 공통적인 문제점들이 생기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눈두덩이가 부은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엄청 울었다거나 아니면 전날에 과식을 한 것도 아닌데 주위에서 이제 눈이 좀 부어 보인다 라는 얘기를 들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잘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눈꺼풀이 처지는 겁니다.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20대 후반부터 노화가 진행되기 시작하는데, 노화가 진행되면서 피부 처짐이 함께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눈이 지방이 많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빠르게 눈꺼풀이 처진다 라고 느끼시게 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되다 보면 눈이 좀 작아 보이고 속눈썹이 눈을 찌르기도 하고 불편 사항들이 좀 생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연속되는 얘기긴 한데 좀 답답해 보이는 눈매가 생기게 됩니다. 이제 원래 가지고 있는 안구의 사이즈가 크다 하더라도 눈을 완전히 뜨는 게 힘들어지고 많이 덮이게 돼서 좀 답답해 보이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눈두덩이가 두꺼우신 분들이 이제 쌍꺼풀 수술만 단독으로 받게 된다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기 어려울 수 있어요. 특히 비절개 쌍꺼풀 수술 방법인 매몰법으로만 진행했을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서 두꺼운 조직들이 라인을 덮어버릴 수도 있고 라인이 좀 낮아진다거나 아니면 좀 느슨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라인이 유지가 된다 하더라도 두꺼운 눈두덩이 때문에 눈이 무거워 보이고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들게 되면 재수술을 고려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눈두덩이가 두꺼우면 지방 제거를 같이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물론 지방 제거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눈두덩이는 지방만이 아닌 근육, 피부 등으로 함께 이루어져 있어서 이제 지방이 많아서 두꺼운 경우에는 지방을 제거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만, 지방뿐만 아니라 근육과 피부가 두꺼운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함께 정리를 해줘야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꺼운 눈두덩이를 해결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흔히 알고 계시는 이제 지방 제거 방법입니다. 단순히 이제 눈 위에 지방이 많아서 두꺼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쌍꺼풀 수술과 함께 지방 제거를 해줌으로써 더욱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과하게 지방을 제거하게 되면 시간이 지나면서 지방이 빠지고 눈이 좀 꺼져 보인다거나 좀 그런 부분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고려하셔서 수술을 진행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절개 쌍꺼풀입니다. 지방뿐만 아니라 근육이나 피부 때문에 좀 두툼한 느낌을 주시는 분들이라면 지방만 아무리 제거한다고 눈두덩이가 얇아지지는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절개 쌍꺼풀을 하면서 너무 두꺼운 피부나 아니면 처진 피부들을 좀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근육도 일부 제거해주고 지방도 함께 정리를 해준다면 좀 더 얇고 뚜렷한 쌍꺼풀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눈썹이랑 눈이 가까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절개 쌍꺼풀로 피부를 많이 자르기에 좀 더 눈이 가까워지는 결과를 나타낼 수 있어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시경 이마거상술을 통해서 윗부분으로 조금 당겨주는 게 오히려 이제 두꺼운 피부를 조금 더 얇게 보이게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수술뿐만 아니라 눈매 교정이라던가 아니면 눈썹화 거상 등을 통해서도 눈 위에 두툼한 느낌을 지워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눈두덩이가 좀 두껍게 느껴지시는 분들에게 이제 만족스러운 쌍꺼풀 수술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여러 수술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눈두덩이가 두툼하다고 지방 제거만 생각하지는 마시고요. 사람마다 눈 구조가 다르고 지방 때문일 수도 있고 피부나 근육, 뼈 때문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눈을 전문으로 하는 성형외과에 방문하셔서 상담을 충분히 받아보시고 수술을 결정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몬드 성형외과 강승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